아무튼 이 두 경기 다 이겼으면 좋겠다. 승격 기준이 되든 안 되든 일단은 J2를 가면은 급이 달라지기 때문에 누마즈도 이제 부끄럽지 않다고.
그렇죠.
아, 지금 부끄러워?
그렇지.
부끄럽지?
J3여가지고?
3부잖아.
어, 지금 3부 보고 뭐라고 하시는 겁니까?
왜?
아니 이게 좀 그렇잖아요? 네, 아, 저 J2 봐요. J2 뭐 마치다 좋아요. 그러면은 그래도 축구 좀 많이 좋아하시나 보다 이러는데 저 J3 누마즈 좋아요. 이러면 미친놈인가? 이런 소리가 나올 거 아니야.
아니야, 둘 다 미친놈 소리 들어.
아니 그래도 좀 덜 미친놈이랑 그냥 미친놈이잖아.
J1도 미친놈 소리 들어. J1도 미친놈이야. 1, 2, 3 다 미친놈이야.
아니 그 미친놈의 급이 달라지잖아.
그렇긴 하지.
그래도 1, 2부는 그래도 좀, 아, 좀 많이 축구에 많이 미친놈인가 본다 이랬는데 3부 가면은 이 새끼는 또라이인가? 이 소리 듣잖아.
물론 이제 일반 입장에서는 독인 객인이긴 한데
K3도 안 보는데 J3를 보면은 개또라이지.
뭐 그런
괜찮아. 야, 소마야 괜찮아. 나도 스페인 3부 본다. 데포르티보.
미친. 아, 욕할 뻔했네.
K3부는 진짜 개또라이인 것 같은데.
야, 그래도 그게 뭔데 씹덕아 소리 안 나오는 게 어디냐고 하는데 얘네는 그 진짜 씹덕이라 타격이 없어요.
괜찮아. 그럼 네.
누마즈는 십덕팀이라서 타격이 없습니다.
맞아요. 튀어가지고 타격이 없습니다.
아니 돈이 러브라이브에서 나온다고.
오타쿠는 돈이 된다.
마치 누마즈 자체가 성장한 게 러브라이브 덕분인데. <laughs>
아니 러브라이브 한 번 빨면 너 조명탑을 바꿔준다니까?
그렇지. 아, 그, 나 찾아보니까 신기한 게 홈에서는 그 누마즈가 J3 2위인데 원정에서는 누마즈가 J3 11위네 지금 성적으로는. 얼마나 홈깡패라는 거야.
야,
노아켄 브라운도 지금 9골로 지금 J3 득점 5위고 지금.
야, 대단한데 댓글 너무 충격적인 게 있는데 너 부탄리그 봐?
내가 보는데요?
아직도 봐?
가끔 봐.
아, 예.
아, 예.
아, 예. 팀프시티 화이팅.
하.
넘어갈게요.
바로 FC 화이팅.
아, 예.